안녕하세요. 내알 유튜브 타로 강의 이하늘입니다. 지난 켈틱 크로스의 배열만 빨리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의미 알아볼 겁니다. 타로 마스터가 여기 있고요. 내담자는 여기 있습니다. 이 카드를 보는 순간 아, 나 이거 정방향으로 해석해야지 하는 사람만 이 영상을 보시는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이거 역방향이라고 느끼시는 분은 이거 영상을 보시면 안 돼요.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릴 테니까 이거 정방향이신 분만 따라오세요. 자, 시작해보죠. 내담자가 첫 번째 넘긴 카드는 표지 카드입니다. 이렇게 배열한다고 말씀드렸고 배열법은 지난 강의에서 영상으로서 설명드렸어요. 의미를 따라가 보면 내담자의 기본 성격입니다. 심리상담사한테 오시면 엠비티아이, 에니어그램, 디스크 유형검사 등 내담자를 객관화시키는 어떤 특정치, 그래서 당신은 이러이러한 사람입니다 라고 객관화시켜서 알려드릴 필요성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상담의 시작인데 역시 켈틱 크로스도 그 일 번의 개념을 따라와서 내담자의 기본 성향을 첫 번째 카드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즉 내담자가 넘긴 이 카드는 내담자의 기본 성격, 마이너 카드를 뽑으셨다면 무슨 성격일까요? 그쵸? 불의 성격, 물의 성격, 공기의 성격, 흙의 성격일 수도 있고 메이저 카드를 뽑았다면 메이저 카드에 나온 해석 그대로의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단 조심할 건 내담자의 질문이 뭐죠? 회사의 직장의 승진 뭐 이런 게 아니고 연애를 물어본 거잖아요. 재회했을 때의 상황을 물어보는 거라서. 따라서 연애에 갖고 오는 이 사람의 성향이에요. 즉 회사에서의 성향, 가족적인 측면에서의 성향, 친구들 만났을 때 성향이 조금씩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물론 똑같은 사람도 있지만. 그런데 구체적으로 연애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내담자가 연애를 하는 상황에 있어서의 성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카드는 이렇게 크로스 시킨다고 얘기했죠. 두 번째 카드의 의미는 세 가지 정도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왜 내담자는 이런 질문을 하는가에 대한 대답이기도 하면서 두 번째는 내담자는 타로 마스터 입에서 이런 결과를 얘기해 주길 은근히 기대하는 거예요. 요걸 기대하고 타로점을 보러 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 번째는 내담자가 정보를 마스터한테 주지 않았지만 이 질문 이면에 숨겨져 있는 다른 상황들이, 이면에 숨겨진 상황들이 드러나는 카드가 바로 이 번 카드의 해석이 됩니다. 자, 삼 번 카드는 여기 배열한다 그랬죠. 요 카드는 먼 과거예요. 그래서 뿌리 카드라고 얘기하면 어, 이 사람이 그럼 갓난아기 시절, 어린 시절을 말하나? 그건 아니고 질문 자체가 뭐였습니까? 재회해서 이 연애가 잘 될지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아마 먼 과거의 일이라면 왜 헤어졌는지가 나오겠죠. 왜 그 참 남자친구랑 첫 번째 연애에선 결국은 헤어졌을까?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함과 동시에 그 연애가 어떻게 흘러갔는지, 좋았다면 좋았던 장면들을 연출해 줄 겁니다. 이래서 좋았구나, 이래서 슬펐구나, 이래서 싸웠구나, 이래서 헤어졌구나 라고 나오는 과거의 모습, 먼 과거의 이야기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 사 번 카드는 recent past라고 해서 근자의 과거예요. 즉 어제의 이야기일 수도 있고, 재회를 언제 그럼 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뭐 한 달 전쯤에 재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만났어요 라고 말한다면 그때쯤의 상황, 일주일 전의 상황, 바로 어제, 어제, 어제 전의 상황일 수도 있겠죠. 이게 바로 그래서 가까웠던 과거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 오 번 카드가 결과긴 결과예요. 즉 즉문즉답이라는 말 아시죠? 그래서 내담자의 질문에 단답으로 나올 수 있는 결과치는 맞습니다. 하지만 영어 해석본에는 outcome, 결과긴 한데 possible이 붙어요. 그래서 가능한 결과치예요. 그 이유가 육 번에서 나와요. 왜 이게 가능한 이 붙으냐면 이 결과치가 본인이 얻긴 하겠으나 시간이 흐르고 상황이 바뀌고 무언가가 개입한다면 육 번 가까운 미래에 near future. 그래서 가까운 미래는 이렇게 형태가 나타납니다 라고 나오는 거야. 둘이 똑같으면 아 그래서 좋게 좋게 계속 흘러서 미래에도 이런 방향성을 갖고 나타나네요 라고 말할 수 있고, 이게 정확히 둘이 괴리감이 상이하다면 중간에 사건이 하나 개입한 거야. 그래서 예측 가능한 미래, 가까운 미래는 이런 상황으로 바뀌는 거죠. 나쁘게 변할 수도 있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따라서 오 번은 finally 결과가 아니에요. 종국에 나타나는 결과는 아닙니다. 그 다음 칠 번 가보죠. 칠 번은 바로 내담자의 무의식의 세계입니다. 이게 바로 내담자의 본 모습, 참자아의 모습이에요. 본인은 이게 아닙니다라고 얘기해도 이게 본인이 이 연애에서 갖고 가는 본인의 정말 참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 팔 번 볼게요. 팔 번은 상대방의 속마음이나 상대방의 모습이 나오면 좋은데 그게 아니고 지금은 연애 문제잖아요. 그래서 본인하고 남자친구 둘이 당사자가 이렇게 있어서 연애를 구성하고 있다면 둘이 아닌 제삼자의 시선, 친구가 이 둘을 바라봤을 때 수근수근 된다든지 혹은 어머 쟤네들은 어쩌고 저쩌고 라고 얘기하는 그런 주변의 시선이에요. 엄마 아빠가 있다면 엄마 아빠가 말리는지 지지하는지도 볼 수가 있고, 혹은 대학교 사 학년이라면 이 친구들이 연애만 중요한 게 아니고 시험 공부도 해야 되고 취직 준비도 해야 되고 기타 학업적인 측면이 주변 환경이 있잖아요.
그런 주변의 큼지막한 환경의 모습들, 주변의 요소들을 나타내고 있는 게 바로 팔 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구 번은 이 연애 문제를 물어봤기 때문에 이 연애 문제에서 내담자가 느끼는 두려움과 희망이에요. 즉, 좋은 카드가 나온다면 이 연애를 통해서 나는 이런 걸 희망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 좀 나쁘게 나온다면 우리 연애가 이렇게 갈까봐 두렵습니다. 이런 거가 이 연애에서 나올까봐 저는 지금 두려움에 갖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희망과 두려움에 관한 카드가 구 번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십 번 볼게요. 이 십 번이 finally, 종국에 결과적으로 얻을 수 있는 outcome, 결과가 됩니다. 이게 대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결과가 단답으로 나올 수 있는데 중간에 시간의 흐름상 미래, 가까운 미래는 이런 형태를 띠고 이런 두려움과 이런 자아의 요소와 주변 환경 때문에 종국에는 이런 결과치를 얻어갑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따라서 오 번과 십 번이 만약에 전혀 상이하고 괴리감이 있다면 좋은 카드가 필요할 겁니다. 또 하나, 이 번이 내심 타로마스터가 이런 말을 해주길 기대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거랑 이게 너무 또 괴리감이 있으면 상심할 겁니다. 거기서 오는 조언이나 행동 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알려주실 필요성도 있어요. 따라서 기본적인 해석 마무리했습니다.